오늘은 노인의 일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할 일이 없습니다. 오늘은 시내 나가서 영화도 한 프로 하고 또 먹을 것 한번 챙겨 먹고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노인은 할 게 없군요. 네. 시내 갈 때는 차를 안 가져갑니다. 저는 시내 버스를 타고 갑니다. 시내 버스 정류장으로 갑니다. 버스가 올 때까지 기다리다가 버스를 타고 시내로 나가겠습니다. 내가 탈 버스가 곧 들어온다고 합니다. 네. 저기서 오는 버스인 것 같은데요. 예. 이제 버스에서 내렸습니다. 네. 이제 식사를 하러 가겠습니다. 식사를 오늘 제가 좋아하는 저기 식당이 하나 있는데요. 그게 모밀국수를 제가 좋아합니다. 날씨도 덥고 해서 모밀국수 집으로 지금 가겠습니다. 식당으로 다 와갑니다. 제가 좋아하는 모밀국수 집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혼자 좌석 안 됩니다. 오늘은 냉모밀을 하나 시켰습니다. 네, 여기서는 혼자서 먹는 데고요.
제가 주문한 냉모밀 국수가 나왔습니다. 예. 얼음이 많군요. 조금 더 부었으면 좋겠는데, 아유, 얼음이 너무 많네. 예. 됐어. 맛은 있는데 저한테는 좀 아직까지 찹습니다. 모밀국수가 맛은 있었습니다만은 냉모밀이 되다 보니까 얼음이 둥둥 떠서 저한테는 너무 차가웠습니다. 다음에는 뜨거운 육수를 조금 부어서 희석을 시켜서 먹어야 되겠네요. 자, 노인의 하루, 이제는 영화관으로 갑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것을 보시면은 나이 좀 젊으신 분들은 노인이 돼서 이렇게 할 일이 없다 하는 것을 잘 이해를 하시고, 내가 다음에는 무슨 일을 해야 되겠다 하는 것을 염두에 두시는 것이 아마 계획을 미리 짜놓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커피점에 왔습니다. 이제 영화 보러 가기 전에 밥을 먹었으니까 이제 아이스 커피를 한 잔 사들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왔습니다.
ICD를 넣어주세요.
제가 가는 관이 7관입니다. 저는 영화 5,000원이고요. 7관으로 올라가겠습니다. 7관이니까 8층입니다. 8층.
시간이 조금 남았으니까 기다리다가 들어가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아, 조용합니다. 극장은 이렇습니다. 영화 보고 나와서 다시 촬영하겠습니다. 영화 다 보고 이제 밖으로 나왔습니다. 이제 집으로 갑니다. 정말 노인은 할 일이 있어야 되는데 할 일이 없다 보니까 상당히 하루하루 보내기가 정말 불편하고 어쩌면 왜 이런 생활을 해야 하는지 정말 후회스럽기 그지없습니다. 아, 내 어릴 때도 있었던 우체국인데 그대로군요. 집에 돌아가는 길인데, 아, 날씨가야 갑자기 비가 오기 시작합니다. 예, 우산도 안 가져왔는데 이제 들어갑니다.